동해번쩍 맛집 찾아 삼만리
서해 번쩍! 오늘도 우리를 기쁘게 해줄 조이풀 미싱로드 맛집 헌터 조이의 다이어리.
맛집 다이어리. 자, 오늘도 저희에게 아주 멋진 곳을 소개해 주실 분이죠.
네.
조이킥의 조이 대표님 함께 하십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주입니다.
요즘 뭐 그냥 그 뭐라 그래, 줄행랑이 아니고 그걸 뭐라 그러지?
주행나, 아니
<laughs> 저 도망가요?
<laughs> 뭐지?
뭐 죄 졌어요?
여기저기 막 다니는 거?
왜?
<laughs> 뭐라 그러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났다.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동해번쩍.
여기 이게 이렇게 줄행랑 말고 그 뭐죠?
예.
저 도망 다녀야 되는 거구나.
푸마님도 도와주세요. <laughs> 아, 나
아니, 저는 오늘 조이 대표님이 들어오시는데 옆모습만 봤을 때는 셔츠에 구멍이 난 걸 입고 오신
바쁘게 다닌다고. 네.
아, 네네.
이거 그
거예요.
더워요.
레트로.
그래서 아, 셔츠 하나 사드려야겠다라고 했는데 딱 정면을 봤는데 발렌시아가.
예, 예.
<laughs> 그래서 내가 새드릴 뿐이 아니구나.
아, 우리 또 조이 씨가 또 <laughs> 받아야 될 입장일걸요?
<laughs> 내가 받아야 될 입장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주 멋진 셔츠도 입고 오셨습니다.
<laughs> 받아야. 네.
아, 어제 머리도 잘랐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진짜 오늘 확 달라 보인다.
네. 인물도 아주 환칠해지시고 말입니다.
요즘 너무 바쁘죠? 너무 바빠.
네, 요즘 행사하는 것도 많고 하다 보니까 바쁘기도 바쁘고, 저번 주에 그리고 좋은 일이 있었어요.
네. 네.
어떤 일이에요?
어떤 일이요?
제가 토요일 날 행알님한테 연락을 받았어요.
네.
예.
예.
행알님이 연락이 오셔서 정식당을 가셨는데, 지금 정식당이 지금 그 리모델링
네. 네.
그러니까 불난집 정식당.
중이세요. 예, 불란집 정식당 지금 한정식 집으로 바꾸고 계세요, 업종을.
네.
또 업종 변경하시는 거예요?
업종 변경을 하고 계셔서 저한테 연락 와서 친구분들이랑 거기로 오셨다가 저번 주에 방송 나간 장터보쌈 가신다고 저한테 연락 오셔서, 네, 해갈님 잘 다녀오셨나요?
예. 예, 예, 예. 저도 거기 다녀왔는데, 네.
아니, 저 지난주에 저 장터보쌈, 오늘 아닙니다, 여러분.
네,
예.
지난주에 장터보쌈을 소개해드리고
지난주에요.
네.
늦은 점심을 먹으러 갔어요. 한 2시인가 갔었어요.
저도 갔었었는데. 네.
네네.
근데 저는 이제 시키고 기다리고 옆에서 있는데 제 옆 테이블에 어르신께서 한 분 들어오시면서 단골이신가 봐요.
네. 네.
네네.
네.
라디오에서 여기 사장 불친절하다고 뭐라 그랬어 이러시는 거예요.
어머. <laughs> 아, 진짜?
그래서 내가 아니 저희 그거 아닌데라고 얘기하려고 그러다가 가만히 있었죠.
이게 말이야. 했어야지.
예.
했어야지.
아니 불친절하다고 한 게 아니라 되게 시크하시고 무뚝뚝하신데 주실 거 다 주신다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크하다고. 되게 좋으시다. 예, 아이고. 그러니까 말을 조심해야 돼. 그래서 말을 조심해야 돼.
맞아요, 맞아요.
<laughs> 자, 아무튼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저희 조이 대표님이 소개해 주시는 곳을 이렇게 방문도 해주시는데 일단 오늘 소개해 드릴 곳을 말씀드리기 전에 뭣부터 쏘는지 일단은 맛배기로 메뉴부터 한번 알려드리죠.
예. 네. 예.
근데 여기 상품 지금 소개하면 이 가게 어딘지 다 아세요.
예.
진짜로. 아니,
그럼요.
드디어.
자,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예.
예.
한 분 은대구 조림 드릴 거고요.
네.
한 분은 은대구조림 당첨되고요.
<gasps> 이거 50불짜리잖아요.
네.
50불짜리.
네.
와.
다른 한 분은
그리고 다른 한 분은 해물 두부전 드릴 겁니다.
은대구조림은 여러 군데서 또 생각해 볼 수 있지만 두 번째 메뉴가
예.
네.
해물 두부조림. 이거 진짜
해물
해물두부전.
맛있거든요.
두부전.
조림 아닙니다.
두부전.
해물두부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맛있거든요.
오늘 두 분께 이렇게 쏘도록 할 텐데요.
네.
까띠님 정답 모르신다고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소개해드릴 맛집은 바로
예, 오늘 소개시켜드릴 맛집은 소반입니다.
소바. 이 기생충 팀이
예,
소반.
여기서 회식해가지고.
맞아요. 오스카 딱 4관왕 받자마자 여기서 새벽까지, 아니 새벽까지 뒤풀이 했어요.
네. 네, 맞아요. 뒤풀이.
아까 어느 팀이요?
그걸로 엄청 유명해요.
기생충.
기생충 영화 기생충 팀이
네, 맞습니다. 봉준호 감독의
봉준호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그날 오스카 시상식이 끝나고
네, 네,
네.
이곳에서 뒤풀이를 하시면서 더 많이 알려지기도 했죠.
네. 더 많이
그렇죠.
전에도
알려졌죠.
전에도
유명했었지만
그렇죠, 그렇죠.
유명했죠.
소반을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할 텐데 저 소반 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네.
초창기에 맛이 진짜 어마어마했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바글바글했죠, 사람들이.
그래서 뭐 진짜 뭐 고춧가루 하나도 신경 쓰는 게 보일 정도였었는데,
맞아요. 저는 약간 그런 집밥 느낌이 나는데 고급스러운 집밥 느낌?
네.
이어서 저는 귀귀한 손님들 모시고 자주 갔었거든요.
반찬이 일단 워낙 많이 나가기도 하고요.
네.
네.
네. 반찬이 여기 12가지가 나와요.
네, 맞아.
기본찬이. 그걸로도 유명하죠. 지금 사진 나오고 있는데요.
12첩 반상.
야.
저거 사진 따온 게 아니고요.
네. 네.
저번 주에 제가 직접 가서 찍어온 겁니다. 저희 팀이랑 같이 밥
네.
일단은
잘 찍었다.
먹으러 갔다가.
반찬이 12가지인데 도토리묵하고 나물하고 김치, 연근조리, 그 다음에 진미채도 있고요.
네. 나물류, 연근조림. 네, 와.
굉장히 건강식의 밑반찬들, 그러니까 정말 집 밑반찬들이 쫙
네.
그니까.
깔리는데 밑반찬들 하나하나가 다 맛있어요.
정갈하고.
맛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좀 제가 사모님이랑 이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정갈하고. 네.
제가 그냥 방송에 나가는 게 아니고 한 30분가량
먹어보고.
네.
미팅하고.
인터뷰를 해요.
그쵸?
인터뷰를 하는 거 다 아실 분들 아시겠지만 사모님 반찬이 12개 나오면 다 안 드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재료 남는 게 좀 많을 거고 낭비
남는 텐데.
그치. 예.
네.
아니냐, 좀 줄여도 되지 않냐라고 여쭤봤는데 이게 뜻이 있으시더라고요.
예. 예.
이 뜻이 12첩 반상이라는 게 조선시대 때 왕이 12첩 반상이 기본으로 나온 게 모티브래요.
예. 맞아, 맞아. 예, 맞아요.
그걸 모티브로 해서
아.
예.
손님을 왕으로 대접하겠다고 이렇게 마인드를 잡으시고 사모님이랑 사장님께서 이 12첩 반상을 빼질 않으시는 거예요.
맞아요. 예. 고수하시는 거. 그치.
그러면 나 소반 들어가면 나 왕 되는 거예요?
어서 오시오.
그렇지 않아도 로얄 패밀리 라인인데 제가.
들어가서 이리 오너라 하시면 돼요. <laughs> 쟤 뭐야?
<laughs> 그러다가 너 나가.
<laughs> 쟤 뭐야?
<laughs> 너 나가 그러면 끝나는 거고.
<laughs>
행알님도 깔끔한 맛으로 유명한 소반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네.
아, 근데 소반이 워낙 유명한 곳이고 이런 마음가짐으로 또 지금까지 해오시니까
네, 맞습니다.
그쵸.
정말 어떻게 보면 그렇게 크지도 않은, 예, 정말 어떻게 보면
네.
규모는 좀 작지만,
규모도 작지는 않지만 또 그렇게 크지도 않은
네, 이
그래도,
곳에서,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음식과 서비스에 더
사이즈가 예, 너무 크진 않죠. 네, 많이 못 앉아요. <clears throat>
더, 그쵸.
신경을 쓸 수가 있는 상황이 되는
그거죠.
네, 맞습니다.
거죠.
그거죠, 그거죠.
대표 메뉴가 있어요, 소반에.
예, 소반은 대표 메뉴가 은대구 정답.
은대구. 그쵸. 빼놓을 수 없죠. 빼놓을 수 없죠.
그 다음에 또 간장게장.
네. 아, 간장게장도 유명하죠, 여기.
간장게장이 맛있어요.
사진 올라올 거예요.
예.
네.
그리고 갈비찜.
갈비찜도 맛있죠.
갈비찜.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해물 두부전 정말 좋아해요.
저는 꼭 먹어요, 이거.
<laughs> 이거 꼭 먹어요.
<laughs> 꼭 먹어, 나도.
<laughs> 이 사람들이 지금 대표 메뉴 세 가지 얘기하고 갑자기,
집에서 만들기 힘들거든.
이것도 대표 메뉴예요.
아, 예, 그쵸, 그쵸. 예, 예.
이것도 대표 메뉴예요.
이게 만들기가 힘들어요, 이게.
아니, 메뉴,
<laughs>
어,
식당의 메뉴에는 대표 메뉴로 해서 갈비찜이나 매운 갈비찜이 50불인데 보시면은 그냥 그릇에 나오는 게 아니라
만들고자니. 네. 네.
뚝배기에.
뚝배기, 큰 뚝배기에 담겨져 있어서 훨씬 따뜻하고 맛있게 드실 수가 있는 거죠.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와, 그리고 밑에 보니까 국물이 좀 자작하게 있어서
그쵸.
네네.
밥 같은 거에 간장갈비찜에다 딱 해가지고 밥 비벼 먹으면, 와, 근데 여기 버섯하고 야채도 꽤 많이 들어가고요.
밥 비벼 먹으면 <gasps> 그치. 너무 맛있죠.
네.
예.
고기가 야들야들하겠어요, 보니까.
이 갈비 덩어리도 크고, 그죠?
고기도 그쵸. 갈비 덩어리 크죠. 그다음에 야들야들하기도 하면서 소스도 저는 매운 걸 좋아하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예. 네. 예. 저도.
밥 위에 올려 먹어도 맛있고.
네.
저는 제 나름의 신념은 갈비찜은 매운 갈비찜을 안 먹고 좀 무조건 오리지널, 그 약간 그 소스에 밥 먹는 이게
간장, 예. 좋아요.
그치, 그치.
너무 전 강해서.
네.
예.
또 식당 사장님들이 반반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는데.
<laughs> 간장 반, 고추장 반?
<laughs> 예.
갈비찜을 <laughs>
예, 매운 반, 간장 반.
어.
얼마나 주방에서 욕하겠어.
어, 어, 어.
아우, 막 이러면 귀찮아.
요즘은 그 솥 안에 반으로 나누는 그런 칸막이
음.
있죠.
있잖아요.
아, 예.
예.
그런 걸로 좀 해주셨으면.
그것도 아이디어다, 근데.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 계시니까.
자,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은대구 조림인데 대표 메뉴 말씀드리면 은대구 조림인데, 야, 사진으로 보고 있는데 이거 직접 조이 대표님이 찍어 오신 거예요.
네. 아, 진짜 맛있죠. 은대구조림. 네.
네, 맞습니다.
푸짐하네요.
은대구가 큰 덩어리가 한 6덩어리가 보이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더 되려나?
제 얼굴만 하네요, 진짜.
와, 근데 사이즈가 굉장히 큰데.
네.
네, 사이즈 크고 여기는 무조건 가면은 코스예요, 코스.
와.
네.
갈비찜, 은대구, 해물두부전 이렇게 시키고 탕 하나.
그치. 탕도 맛있어. 아구탕 너무 맛있어.
네, 이따 탕도 설명해 드릴게요.
네.
예, 은대구 조림도 있고, 그다음에 간장게장은, 은대구 조림도 50불이고요.
네,
네.
간장게장은 61불인데, 간장게장도 딱 보는데 아주 큰 접시에
음.
네,
큰 게가, 이게 요즘 간장게장 먹을 때 이거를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한데요.
그쵸.
네.
선호도가 작은 게가 나오는 게가 좀 있고,
네. 네.
맞아요.
큰 게.
예,
나는 알 낀 게가 좋아요, 알.
올유캐닛은 좀 작은 게 나오고요.
작은 게 좀 나오죠.
예.
예, 근데
네, 이 정도 가격 되면 커요.
음.
이 지금 소반에서 나오는 거는 안에 살이 정말 좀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예,
살도 살인데 알, 알,
알, 알. 그러니까 알이 있어야 돼.
알이랑 살이 이렇게 먹고 나서 부족하다 이게 아니라 정말 이렇게
아, 알.
예, 예.
좀 쫙 채워서 이게 좀 차여서 나오는 그런 간장인 거예요.
그치. 맞아.
맞아요.
이것도 지금 조이 대표님 직접 찍어 오셨는데 와, 진짜 먹음직스럽게.
야, 진짜 맛있죠, 여기 꼭 게장.
미영님께서 물어보셨는데 소주 맥주 없습니다. <laughs> 여기는
아, 술.
누가요?
술을 팔지 않습니다.
명재님이요? 아,
아,
네.
여기 술을 안 팔아, 진짜.
명재님, 네.
술을 안 팔아.
네네.
여기는 술은 아니고 이제 음식만으로 승부를 하시는 곳이라
그쵸.
네, 소주 맥주 안 팝니다.
요 세 가지가 이제 메인 메뉴인데 소반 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른 메뉴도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해물 두부전.
네.
네.
전 이거 못 먹어봤어요.
제가 다음에 사드릴게요. 투고해 올게요.
아, 아니요, 아니요.
진짜?
제가 사올게요. 근데 어떻게
알겠습니다.
<laughs> 좋아.
<laughs> 한 번에 보통 두 번은 아니요, 제가 사드릴게요 물어보지 않나요?
아, 난 좋아.
한 번에, 그래요?
그래야 되나요? 써니 누나가 사주시겠죠.
아, 그렇군요.
네.
예. 이 사람들 매정하네. 한 번에 그냥 다 하네.
<laughs>
<laughs> 해물두부전은
네.
네.
어때요?
해물 두부전은요, 일단 우리가 생각하는 동그랑땡의 모양인데, 예, 아무래도 두부다 보니까 부드러우면서 겉은 좀
네.
담백하고.
네.
바삭하고, 그리고 담백해요. 그래서 여자분들이 엄청 좋아하는데, 제가 좀 여성스럽잖아요, 좀.
저 너무 좋아요. 네. 아니야.
예, 그러다 보니까 저도 엄청 좋아해요.
네? <laughs>
<laughs> 아니, 굉장히 그 뭐랄까,
<laughs> 예, 이렇게 나와요.
감성은 소녀죠.
꼼꼼하지. 꼼꼼해. 네.
예, 저 ENFP입니다.
그러니까 <laughs>
<laughs> 연약해요.
<laughs>
동그란 두부전인데
네.
네.
해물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그 해물 씹히는 맛이 이 식감이 좋아.
네, 안에 해물 씹히는 맛이 있고 안에 해물을 다져서 들어가기 때문에.
식감이 좋아. 맞아. 다져서 식감이 좋아.
해물을 다져서 두부랑 같이 부치니까
네.
네네.
식감이 이 두부의 부드러움과 살아있는 어떤 그 탱탱한 해물들의 맛이 나는 거예요.
그쵸. 그치. 솔직히 말해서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면 사실 저도 동그랑땡 이런 거 좋아하는 전이나 뭐 동그랑땡 너무 좋아하는데 약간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살찔까 봐 배 나올까 봐 약간 길티가 있어서 한두 개 먹을까?
네네.
그런데 이 해물두부전은 그런 길티가 없어서 한 대여섯 개 먹어요.
네네. 음.
써니 씨가 어디 가서 한두 개 먹어요. 말은 똑바로
아니,
한 접시, 두 접시를 지금 잘못 말씀하신 것 같아요.
합시다. <laughs>
나랑 언제 밥 먹어봤어?
저희 지금 방송하는 거잖아요.
어?
<laughs>
<laughs> 아니 진짜야.
네.
지금 아까비님은 우리 부부는요 밑반찬 때문에라도 소반을 이용해요 라고 보내주셨고요.
그니까. 너무 푸짐하죠.
예. 나는 문지은님 나는 해물 두부전이 땡긴다 라고 보내주셨고요.
그쵸.
파킹 질문 있습니다만 이거 이제 음식 얘기 좀 하고 나서 하나하나 좀 순서대로 할게요.
예.
오케이.
자, 그래서 해물 두부전 이야기가 나왔는데 요게 25불인데 해물을 다져서
그쵸.
네.
들어가고 굉장히 맛있게
강추합니다.
너무
네.
나오더라.
맛있죠.
예. 그리고 또 어떤 메뉴 추천하세요?
네. 저는 아구탕은 아직 못 먹어봤는데
네.
네.
사모님 말씀으로는 아구탕이 워낙 유명하시기도 하고 또 우리 써니 씨가 아구탕을 엄청 맛있다고 얘기를 하시기도 하거든요.
맛있어. 시원해. 네. 맛있어요.
아구탕, 아구찜은 제가 먹어봤는데 아구탕은
저도 아구탕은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아, 진짜?
저도 못 먹어봤네.
탕이 국물이 진짜 속까지 풀리는 그 맛이랄까?
시원한 맛이 나요?
시원하면서 감칠맛이 나요.
아, 그래요?
그리고 살도 얇게.
아, 이
꼭 드셔보세요.
음,
아구탕이 32불인데,
네.
네.
예, 굉장히 좀 시원한 맛이 나는.
음.
네.
요것도 한번 못 먹어봤으니까 먹어보면 좋겠다.
저도 한번 try를 해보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어르신들도 너무 좋아하시고.
예. 그리고 국물 탕 종류는 아구탕, 알탕,
음,
네.
김치찌개, 된장찌개가 있는데,
네. 김치찌개, 된장찌개는 여느 가게랑 가격대는 비슷하고요.
네, 16불대니까 부담 없이 가셔서 좀 드셔도 되는데, 왠지 소반에서 하면
<coughs> 16불, 16불. 네.
네.
더 뭔가 전통적인 맛, 혹은 뭐 이렇게 집밥의 맛이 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은 있어요.
맞아요. 약간 그 부엌에 가면 가마솥에서 막 김치찌개를 끓이실 것 같아요.
있어요.
막 큰 나무 수저로 막 저으면서. <laughs>
명재님, 저도 이제 일하러 가시느라, 어우, 지금 침만 흘리고 떠나요.
네.
라고 들어가셨습니다.
짬나실 때 한번 꼭 가보세요.
명재님도 좋은 주말 되시길 바라겠고요.
좋은 주말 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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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요게 이제, 근데 소반이 참 독특한 게 메뉴가
네. 네.
네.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에요.
네, 많지 않아요.
한식 전문점인데, 오히려 그래서 어떤 데는 메뉴가 많은 데들도 있고,
네. 네.
그쵸, 그쵸.
그렇다고 간단한 건 아닌데 딱 있어야 될 메뉴들만 딱 있어서 전문가의 향이 굉장히 잘 많이 나는
네, 맞습니다.
맞아요.
곳인 건데, 탕에 아까 전에 국물은 그 네 가지인 거고요.
네, 맞아요. 네.
네.
해물두부전하고 아까 대표 메뉴 세 가지 말씀드렸고, 볶음 종류가, 예.
네.
그리고 볶음 종류도 있지만 제가 먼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요즘은 혼밥
네.
혼밥.
드시러 이제 오시는 혼밥족이라고 하죠.
예.
저처럼.
예, 이제
예.
어.
그런 분들이 많이 오시니까
네.
네.
혼밥 드시는 분들이 구이 플러스 된장찌개 이 콤보를 많이 드세요.
아.
생선구이와
네, 생선구이와 된장찌개가 같이 나오는 콤보인데 가격은 28불이에요.
된장찌개. 와. 네.
하지만 이제 생선을 고르실 수가 있어요. 조기, 갈치, 고등어, 임연수 중에 고르실 수가 있고 일단 반찬도 콤보는 원래 반찬이 많이 안 나오잖아요.
다 맛있는 거네.
예.
음.
반찬 6가지가 나와요.
음.
반찬 6가지에 된장찌개에 조기나 갈치나 고등어나 임연수 구이 가운데 하나를 선택하신다고요.
예, 맞습니다.
그런데 이게 28불이다.
28불.
네,
가서 맛있게 드시기 너무, 왜냐면 생선구이는 저희가 다른 집 소개해드릴 때도 말씀드리지만
그쵸.
네네.
집에서 생선 구이해 먹으면
아유, 난리
냄새.
재앙이잖아요.
나지.
네, 못
거의.
예.
먹어요.
예, 못 먹잖아요. 그래서 저도 생선구이 좋아하는데 못 먹거든요.
저도 자주 안 굽거든요.
근데 또 마켓에서 사 먹는 거는 좀 뭔가 부족해.
또 맛이 없어.
예.
맛이 또 좀 부족해.
또 너무 간이 세게 돼 있는 것도 있고
예.
음.
퍽퍽하고.
그리고 또 생선구이를 이제 마켓에서 또 미리 많이 구워 놓으신 거를 사다 먹는 거니까.
식어갖고 맛이 없어. 다시 구우면 맛이 없어. 그치.
네.
근데 이제 소반에서는 싱싱한 거를 갖다가 그때 구워주실 거
그렇죠.
그럼요,
아닙니까?
바로.
그럼요.
그러니까 탁 한 점 뜯었을 때 살이 싹 발라지면서 얼마나
아,
네.
맛있게 나오겠어요.
말해 뭐해.
소반 사모님 사장님께서 그 물건 재료 고르시는 거에 엄청 까다로우세요.
네.
저 알아요.
맞아, 그렇게
예,
자,
들었어요.
그래서
우연히 한번 제가 직접 거래한 적이 있었는데
아, 진짜?
아, 옛날에
옛날에 와, 어느
어. 까타, 아, 이거 또 말 잘해야 돼. 이거 또 말 잘해야 돼.
정도냐면 물건을 납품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 힘든 가게가 될 수도 있어요.
음,
그치. 그치만
맞아요.
예.
우리 입장, 손님들 입장에서는 너무 좋은 거죠.
최근 얘기인데 게를 들여왔는데 이제 간장게장 때문에
예. 예.
예.
게를 한 번 들여올 때 식당들은 벌크로 들어오잖아요.
그쵸.
<clears throat>
게가 안에
예.
음. 알?
좀 싱싱한 것도 있는데 다른 게들이 뻘이 있었나 봐요.
아.
음.
모래가 있었나 봐요.
예, 예.
예예예.
다 폐기.
다
어, 다 폐기?
다 폐기.
폐기시키셨다고.
예, 다 폐기.
<gasps> 어.
그래서 다시 또 새로 사오시고.
네, 다시 오더에는 이번 거는 너무 좋다고 이제 이번에 간장게장 먹고 온 거거든요.
예.
그
<gasps>
이야.
정도로
와, 완전히 그냥 대장금 수준이네요.
그러니까 그렇게 재료를 하나하나 다
예.
다 신경 쓰세요.
일일이 따져서 해오시니
음.
예, 정말 신경 많이 쓰세요.
믿음직스럽지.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러면 고등어 조림도 있고 아까 구이도 있고 했는데 생선 종류가 고등어 조림도 있고요.
그러니까요.
갈치 조림도 있고 오징어 볶음도 있고 낙지 볶음도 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생선 구이는 콤보로만 있습니다.
낙지도 있고.
네,
네.
근데 이게 조기 구이가 있고 갈치 구이가 있고 고등어 구이가 있고 임연수 구이가 있는데
맞습니다.
네.
이 생선들조차도 얼마나 이만큼 재료를 따지시니
엄청 따지시죠.
그쵸. 예.
얼마나 맛있겠어요. 조기도 제가 볼 땐 살 많고
예.
네네, 통통하고.
하지만 좀 맛있는 거,
음.
그렇죠.
예, 푸석푸석한 게 예,
이 생선은 굽기에 따라서 또 맛이 완전히 틀려지기
그치.
완전
생선도
때문에, 너무 틀려지기
달라지죠.
고급 기술이 필요하지.
때문에,
고기랑 또 다르지.
그래서 이게 생선구이를 먹을 때 희열을 느낀 거 탁 살을 집었을 때
예. 그 윤기나고 이렇게
네. 뼈 위로 싹 다 발라지는.
이렇게 그치,
<laughs>
야들야들하고 어.
고등어나 이런 게 이렇게 같이 덩어리 이렇게 싹 발라져 올 때
맞아.
네, 맞아요. 그때 기분 너무 좋죠.
아, 너무 너무 기분 좋지.
기분이 너무 좋잖아요.
아, 기분 너무 좋아요.
아니 근데
아, 나 지금 소름 돋을 뻔했어요.
<laughs>
<laughs> 우리 행알님이 어제 밤에 뒷마당에서 생선을 구웠는데 글쎄 남편이 생선을 구웠는데 글쎄 동네 고양이가 다 몰려오겠다고.
<laughs> 네. 음.
<laughs> 그러시고 <laughs> 살쾡이 막 이런 거
고양이만 오면 다행이죠. 파리에다가.
네.
오는 거 아니에요? 너구리.
예, 아무튼 뭐.
까뜨님도 말만 들어도 건강해진 느낌이네요.
근데 이 메뉴 자체가 워낙 혜자예요.
네. 네.
왜냐면 다른 가게 가면 생선마다 가격이 다 틀려요.
그렇죠, 그렇죠.
여긴 거의 동일하네요.
네. 네.
네, 다 동일하네요. 아니, 왜냐면 콤보는 28불이니까.
네.
네. 저렴한 거예요.
고등어 조림은 40불이고요. 갈치 조림은 42불, 오징어 볶음은 29불, 낙지 볶음은 29불인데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재료를 가져오시니까 고등어 조림도 그리고 또 약간 집밥 맛이라면
네.
그쵸, 그쵸.
무도 많이 들어갈 것 같고, 예, 굉장히 저희가 모든 메뉴 저희가 다 먹어보진 못했으니까.
네.
그렇죠.
근데 기대감이 좀 굉장히 소반은 높아진다라는 거 말씀드린 거고요.
네.
네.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또 고기 볶음도 있습니다. 그쵸?
네.
불고기도 있고요. 돼지 불고기도 있고 제육볶음도 있고.
또 제육볶음도 있고.
조이 대표님은 가서 뭐뭐 드시고 오신 거예요? 사진에 보니까 다 드시고 오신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예, 웬만한 거 좀 많이 먹다가
<laughs>
예.
너무 배가 불러서 투고해서 이번 주말까지 <laughs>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나 줘. 그러면 <laughs> 내가 먹을게.
아, <laughs> 아니 지금 조이 대표님이 찍어 오신 사진은
놀러 오세요.
네.
간장게장과 갈비찜과 은대구조림과
네.
오징어 볶음.
오징어 볶음과 두부 해물전과
오징어 볶음, 해물두부전.
네.
12가지 찬이 올려져 있는 사진을 한 번에 담아서 오셨어요.
네네.
예술이다.
보여주기 편하게 하려고.
이거를 한 상, 그래서 조이 대표님이 가서 본인 상으로 저렇게 일단은 올라온 거잖아요.
응? 그니까.
그렇죠.
야.
야, 진짜 맛있어 보인다, 근데.
꿈의 식단이다, 진짜.
진짜 임금님 수라상 저리 가라다.
예.
와, 진짜 맛있긴 너무 맛있는데 배 터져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예.
<laughs>
아, 근데 투고해서 와도 맛있죠.
그렇죠.
행알님, 가서 먹는 게 훨씬 더 싸고 맛있게 먹을 수 있겠어요. 그리고 까띠님, 말만 들어도 건강해지는 느낌이네요 하는데,
그쵸, 그쵸.
네.
네.
소반을 좋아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마 그러실 거예요. 저희 청취자분들도 간이나 맛이,
음. 네.
약간 그 조미료가 많이 안 들어간, MSG
미원 자체가 없어요.
MSG 안
안 쓰죠?
예, 조금은 쓰시죠.
써요, 여기. 맞아. 어.
식당이기 때문에 살짝은
예.
살짝으니까, 예.
쓰지만 미원 자체는 아예 없으시고요.
음.
예.
그리고 이제 소반을 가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이렇게 앞에 제가 이렇게 걸어 들어가잖아요.
네.
네.
막 앞에 쫙 청들이 다 있어요.
천들이 있어요.
청, 청,
청, 예.
청, 청.
과일청, 뭐 매실청, 뭐
예, 아, 예, 예.
수제청, 수제청.
수제청들이 엄청 많이 깔려 있어요.
아, 예.
그게 다 재료로 쓰이시는 거예요.
그쵸. 양념할 때.
아, 그러니까 이게 양념이 그 어떤 조미료의
음.
화학이 아니라
달짝지금이 아니라 그래서 맛이 이 소스들이나 이런 게 더 맛있게 나오는 것
예, 맞습니다. 네네.
깊은 맛이 나는
같아요.
네, 맞아요. 저희 어머니도 집에서 효소를 담으시거든요.
거죠.
예, 예.
요리에 쓰시는데
진짜?
와, 대단하시다.
아, 나중에 나눠드릴게요. 예.
좋아요, 좋아요. <laughs> 얼마나 귀해.
저희 지금 구아바 효소도 있고 뭐 이래요.
이제 한번 거부 안 하기로
어, 진짜?
예.
이제는 조이 대표님 뭐
이런 건 받아야지.
네.
이런 건 받아야지.
준다 그러면 거부 안 할래요. 왜냐면 중간에 아, 그럼 됐어요라고 하니까 <laughs>
어,
어.
끊으시더라고.
한 번 해야 돼.
아니에요.
한
<laughs>
저희
번에 준다 그럴 때 받아야지.
어, 어.
동훈님 두 방울 드리고 우리 써님 한 방울 정도 챙겨드리겠습니다.
네. 나 왜 한 방울이야? <laughs> 똑같이
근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네,
줘.
네, 그런데 그런 재료를 쓰신다는
그런 걸
네.
거죠.
쓰시기 때문에 음미해 보시면 은은하게 단맛이 좀 느껴지기도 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약간 미식가 분들이 좋아하시고
아,
음.
요즘은 외국 분들이 여기 엄청 많이 몰리세요. 저도
이 맛에.
그쵸,
예.
네, 저도 여기 갔는데 이날 저 말고 다른 테이블 다 외국 분이셨거든요.
그쵸.
아니 근데 소반이 그 어느 그 미국 그 주류 언론사들도 자주 소개가 됐고요.
그러니까 외국이 더 잘 알려졌더라고.
LA 타임즈에
LA 타임즈도
맞아요.
예, 맞아요.
나왔었죠.
어.
예.
명예의 전당에 올라가 있어요.
예.
네.
네.
한식집으로는
네.
명예의 전당도 있어요.
명예전당에 올라가 있고요.
네.
그래서 외국인들도 먹기에 아는 거.
음.
그러니까 사람은 나라를 떠나서
그치.
맞아요.
이게 맛과 어떤 건강 맛은 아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신선함이나 이런 거 다 아는 거지.
그쵸.
미슐랭 가이드에도 나왔고요.
맞아요.
두 번인가 미슐랭 가이드에도 나왔어요.
예. <gasps> 진짜? 와.
네네.
그런 집이 바로 코리아타운에 있습니다, 여러분.
네.
소반 모르신 분들 위해서 말씀드리면 위치가 올림픽하고 어디죠?
네. 올림픽하고 놀튼에 있어요.
올림픽하고 놀튼에 가시면 되고요.
네. 주소는 4001 웨스트 올림픽에 있는데 이제 놀튼으로 코너를 들어가시면 왼쪽 편에 주차장이 있고요.
맞아. 바로 건물 뒤.
예전에는 저녁에 발렛이 있었는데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저는 낮에만 가니까.
낮에만 가니까.
네네.
그리고 거기가 뒤편이 좀 주택가라 그냥 주택가 스트리트 파킹도 가능해요.
네. 스트리트 파킹도 많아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예약도 가능하십니다.
네.
네.
예, 그래서 혹시라도 외국 손님하고 한식 맛을 제대로 보여주겠다.
그쵸.
네.
혹은 뭔가 뭐 가족끼리 오랜만에 이 12첩 반찬에다가 맛있는 거를 드시고 싶다 그러면 소반에 전화하셔서 미리 가시기 전에 예약하셔도 되는데 전화번호가
네. 음. 323-936-9106, 323-936-9106번입니다.
323-936-9106번으로 전화하셔서 미리 예약을 하셔도
네.
그럼요.
된다라고 하니까 잘 쓰시면 되겠고요. 소반 LA 웹사이트도 있네요. sobanla.com으로 가셔도 되겠고 여기가 테이크아웃이나 딜리버리도 돼요?
네.
네, 테이크아웃도 되고 딜리버리도 되는데 저는 소반은 개인적으로 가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맞아.
맞아요.
네네.
가서 딱 드시는 맛이
그쵸, 그쵸.
네.
좀 다르기는 하죠.
네.
가능하시다면 정말 가서 드시는 거를 저희도 추천을 해드리고 조이 대표님도 추천해드립니다.
음. 네. 그리고 전 또, 아마 이거 소반 좋은 거 제가 좋아하는 이유 하나 또 뭐냐면 그릇 있잖아요.
네. 네네. 네.
반찬 하나, 뭐 물 하나, 메인 디시 하나 다 그 플라스틱을 안 써요, 여기는.
정갈하게 나오죠. 네. 예, 맞아요. 플라스틱 안 써요.
무조건 사기 아니면은 뭐 그 뭐지?
네.
그 골드처럼 생긴 거? 뭐 그런 거, 그런 거만 쓰잖아.
네네네네. 놋그릇이라고 하죠.
그 놋그릇, 놋그릇.
놋그릇. <laughs> 놋그릇.
이렇게 말이 생각이 안 났지, 이제?
자꾸 대장금 얘기하면서 놋그릇을 모르시면 안 되죠.
놋그릇이 생각이 안 났어.
<laughs>
미안, 미안.
골드처럼 생긴 거요?
그 뭐, 놋그릇, 놋그릇.
내가 진짜 듣다가 듣다가 내가 진짜
<laughs> 아, 그 주랭랑보단 낫잖아요. <laughs> 그 뭐라 그러지? 여기저기 막 다니는 걸?
야, 내가 볼 때 우리 토니 PD보다도 지금 한국말을 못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영어를 좀 덜 써야 되겠다, 내가. <laughs>
<laughs> 자, 골드 그릇 크크크크 올라왔고요.
예. 놋그릇, 놋그릇.
자, 오늘은 한국 한식이라면 한 번은 가봐야 되는 곳이죠.
네.
근데 한 번 가시면 한 번만 해서 끝나기는 어려운 곳입니다.
대접받는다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네,
딱 그거야.
네.
가시면 네,
손님을 모시고 가도, 네, 여길 모시고 가면 깜짝 놀라세요.
그쵸.
특히 외국분들은
네.
네.
정말 깜짝 놀라세요.
자주는 아니더라도 한 번 가면은 한 번만으로 가고 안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간 사람은 없다라는 소반을 소개해드린 거니까요.
음. 그쵸.
많은 분들 예약하실 분들이나 가보실 분들 가셔서 맛있게 드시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미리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여러분들께 쏘는 상품은 은대구 조림 한 분 드리고요. 또 한 분은 해물 두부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퀴즈는 광고가 나가는 동안 저희 써니 씨께서 아주 높은 수준의 퀴즈를 준비해 주실 거고요.
네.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퀴즈를 듣자마자 여러분 무릎을 탁 치시며 아, 이러면서
저 저번 주에 브레이크 밟은 거 아시죠?
아, 왜, 왜, 왜,
네.
<laughs>
왜, 왜, 왜?
써니 씨의 퀴즈를 듣고 저희 조이 대표님이 가다가 브레이크를 밟았다라는,
한 번.
어허.
네, 그런 전설이 내려오고 있는데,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딜리버리나 배달이 필요하신 분들은 조이킥 한번 사용해 보신 분들은 굉장히 편리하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빠르고요.
네.
음흠.
저희도 그 어디죠? 그 야식나라.
네, 야식나라.
아, 야식나라 저도 그래서
음음음음.
네네.
아, 투고하셨어요?
조이킥을 통해서 배달을 한번 시켜봤거든요.
여기 예. 예.
근데 그 배달해 주신 분도 너무 친절하셨고,
음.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그리고 굉장히 빨리 왔고요. 예, 그리고 딱 나만을 위해서 배달이 딱 오시니까,
예. 아니 여기 그 조이킥이 굉장히 리뷰가 좋아요.
음. 저희가 솔직히 빠를 수밖에 없어요. 빠를 수밖에 없는 게 저희는 손님한테 전화를 받는 게 아니라 가게에서
음.
식당에서, 예,
손님한테 주문을 받자마자 저희 음식 15분 뒤에 나와요 하면 맞춰서 들어가기 때문에 음식이 나오기 전에 기다렸다가 음식 픽업해서 바로 가기 때문에 느릴 수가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막 몇 군데를 들려서 오는 게 아니라
네, 다이렉트로.
네.
받자마자 다이렉트로 오니까 음식 맛이 훨씬 좋다라는 거, 따뜻하게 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
네. 네, 제가 배달 회사를 운영하지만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to go나 배달은 다이닝보다 맛있을 수 없어요.
맞아요.
무조건 가서 드셔보시고 이게 맛있다 싶으면 시키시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자, 조이킥 그래서 뭔가 내가 픽업을 해서 어디서 픽업을 해서 내가 받아야 되는데, 혹은 이거를 사서 누군가한테 배달을 해줘야 되는데 등등 물건에 관해서 사람을 빼놓은 그 외의 모든 것들에 대해서 배달이나 뭐 혹은 픽업이나 이런 게 필요하신 분들은 조이킥에 전화하셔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전화번호 안내해 드릴게요.
네, 조이킥 전화번호가요. 213-905-0441, 213-905-0441번입니다.
213-905-0441번으로 전화하셔서 물어보셔도 되겠고, 그리고 조이킥과 비즈니스 계약을 맺으셔서도 하셔도 되는 거니까
네.
네.
식당이라든지 물건이 딜리버리가 뭔가 손님들한테 많이 나가는 곳이라면요, 사실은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
네.
너무 편리하고요.
그쵸, 그쵸.
네.
이제 알았어요, 이제. 아까 주랭랑이라고 한 게 현정님이 알려주셨어요.
네.
여기저기 정신없이 돌아다님 동분서주.
네.
<laughs> 동분서주. 요즘 동분서주 한다고.
아, 동분서주가 주랭랑이 될 수 있군요. 네.
자, 지금까지 조이킥의 조이 대표님과 함께 맛집 알아봤고요.
네.
저희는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돌아와서 여러분들께 퀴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